디자인은 머메이드 스커트 요크 디자인. 자, 종이를 먼저 반으로 접어주세요. 앞판만 그릴 거니까. 반으로 접어주고 나서 했었죠. 비대칭이라서. 먼저 구십 도 반 접혀는 이 부분에서부터 구십 도로 길이를 측정하고, 허리선이 이쪽입니다. 허리선 여기서 스커트 길이를 주어진 대로 측정을 하고, 첫 번째 섹션 스커트 길이, 두 번째 섹션 스커트의 힙 라인, 허리에서부터 육 인치 내려오죠. 세 번째 섹션 스커트의 힙 사이즈, 스커트의 힙 사이즈를 놔서 체크를 하고 쭉 직사각형을 그려주고,
와우.
자, 이렇게 해서 허리 계산 들어가야 되겠죠. 허리 계산은 사분의 허리 플러스 다트 두 개 분량 사 센티미터, 이렇게 일 센티미터 올라가서 다트 두 개 분량 허리 사분의 허리, 사분의 허리 플러스 다트 두 개 분량 사 센티미터 나가서 일 센티미터 올린 다음에 여기서 곡선을 그려줘야 되겠죠. 이렇게 커스를 하고 여기서 곡선을 이렇게 그려줘야 되겠죠. 자, 이렇게 그리고 우리 그 플라운스 라인은 힙 라인에서 음, 한 십 센티미터, 아, 십육 센티미터가 한, 지금 보자, 칠 인치 한, 그, 요 나온, 내려오는 것도 표시가 될 거예요. 내려온 대로 주어진 대로 하면 되, 되죠. 지금 현재는 한 칠 인치 내릴게요. 칠 인치 내려가지고 육 센티미터 나가죠. 육 센티미터를 옆선 쪽으로 나가고, 자, 머메이드 라인을 이렇게 그려주는 거죠. 자, 이렇게 그려주는데, 어, 여기서 뭐 일 점 오 센티미터 들어가서 이렇게 우리 했었죠. 이렇게 힙 라인 밑으로 육, 일 점 오 센티미터를 요렇게 들어갔었죠. 자, 이렇게 여기가 일 점 오 센티미터 들어가게 하고 한 반 인치 조금 더 들어가면 되죠. 이렇게 해서 하고 허리 선에 일 센티미터 올라가는 라인을 곡선으로 잡아줘야 되겠죠. 자, 이렇게 곡선으로 이렇게 잡아주고, 자, 머메이드 라인 이렇게 나왔죠. 그러면 머메이드 라인 나왔으면 플라운스 디자인입니다. 이거는 지금 플라운스 디자인은 여기서 잘라줘야 되겠죠. 먼저 종이를 가위로 잘라주고 나서 또 패턴을 해야 되겠죠. 이렇게. 자, 이 부분이 붙임 표시죠. 여기가 종이를 접어줬으니까 이렇게 붙임 표시를 하고 이렇게 되는 모양이죠. 지금 이렇게 됐으면, 자, 펼쳐요. 종이를 펼쳐서 펼치게 되면, 자, 스커트 모양이 이렇게 나왔죠. 그럼 여기서 자, 왼쪽 편에서 우리가 자, 이쪽을 왼쪽으로 잡았을 때 한쪽을 왼쪽으로 잡아줘야 되겠죠. 이쪽을 왼쪽 위치로 잡았을 때 왼쪽 위치에서 왼쪽을 올라가게 요 부분이 짧죠. 왼쪽을 올려서 라인을 이렇게 쭉 곡자를 대고 그려줘요. 자, 곡자를 이렇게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되고 곡자를 곡선을 그려주고, 이게 선이 안 나오지. 자, 이렇게 해서 선을 쭉 라인선을 그려주고, 플라운스 라인선입니다. 쭉 그려주고, 자, 여기를 이렇게 엠피시키는 선을 그려줘야 됩니다. 간격은 한 오 센티미터 간격으로 쭉쭉 분산시켜주고, 자, 분산, 엠피 분산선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아홉 칸 나왔죠. 자, 아홉 칸까지 이렇게 해주고
와우.
나서 자르는 가위 표시를 해줘야 됩니다. 분명하게 가위 표시를 해주고, 가위 표시를 해주고 이 부분이 또 가위 표시 들어가야 되죠. 이렇게 가위 표시 들어가고 가위 표시 들어가고, 자, 이렇게 돼서 쭉 잘리는 가위 표시 들어가고 이렇게 해서 그렸죠. 그 다음에 중요한 부분이 있어요. 여기서 자, 요크가 들어갑니다. 요크는 자, 여기 내가 입었을 때 이 부분이 지금 왼쪽이에요. 여기가, 여기가 올라간 쪽이 왼쪽이에요. 왼쪽 편에 요크가 내려옵니다. 여기서 뭐 십이 센티미터나 십삼 센티미터 정도 주어지는 사이즈대로 하세요. 내려오는 만큼의 이렇게 표시를 하고, 여기는 뭐 만약에 육, 육 센티미터 내려온다 그러면 육 센티미터 정도의 표시를 하고 해서 요크를 그리는데 이렇게 곡선으로 곡자를 대서 요크를 이렇게 그려요. 자, 자, 이 부분이 요크가 잘리는 부분이에요. 자, 이렇게 가위 표시를 하면, 자, 이렇게 해서 이 요크가 이렇게 돼요. 지금 요크가 나왔어요. 요크가 이렇게 나왔으면은 여기에 다트 두 개가 들어가는 이 두 개의 다트 분량을 여기 요크에서 엠피를 시켜야 돼. 두 군데를 다트가 들어가는 것처럼 이렇게 양쪽에 두 개가 들어가는 다트 분량이 이 센티미터죠. 한 개가 이 센티미터씩 마킹을 하고 이 센티미터, 한쪽이 일 센티미터씩이죠. 일 센티미터씩. 분량이 이 센티미터니까 한쪽에 일 센티미터씩 체크를 하고, 일반 요크는, 어, 요렇게 직선으로 우리가 설계할 때 직선을 사용합니다. 여기는 곡선이 아니라 엠피 시키는 선이라서 직선을 자를 대고 그려주세요. 자, 이 부분이 우리가 엠피를 시키는 부분이에요. 이렇게 엠피 표시를 해주고, 여기에다가 이거는 나중에 접어 자르고 여기를 절개를 하면 야를 접을 거예요. 그러면 다트가 들어가는 게 아니라 그냥 요크예요, 요크. 여기서 엠피라는 약자를 써줘야 돼요, 반드시. 자, 이렇게 해서 엠피라는 약자를 이렇게 써서 보세요. 자, 요크선이 이렇게 나왔어요. 보이나요? 다트는 직선으로 그려주고 엠피라는 약자를 써줘야 돼요. 한쪽은 올라가고 한쪽은 내려가서 이렇게 비대칭으로 요크 라인이 나왔죠. 자, 이렇게 해서 이번에는 요크가 들어간 디자인이 들어간, 어, 머메이드 스커트. 요거는 디자인이 지금 플라운스 라인입니다. 플라운스, 플라운스 라인은 비반이죠. 자, 이렇게 해서 할 거고요.
B반은 지금 블라우스 라인으로 지금 범위를 잡았습니다. 네, 연습을 통해서 시험을 잘 보도록 하세요.